저는 지금 페루에 와 있습니다. 저기 뒤를 보면 이렇게 사막이 이렇게 한가운데 있는 오아시스에 있는 호텔입니다. 오늘은 여기를 출발해서, 여기가 지금 와카치나란 마을인데요. 와카치나를 출발해서 나스카의 경비행기를 타고 나스카 대평원의 그 문양을 보러 갈 예정입니다. 아, 경비행기가 다소 흔들린다고 하는데 좀 걱정이 되네요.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지금 나스카로 가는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이카로 가고 있습니다. 어, 우리에게도 낯익은 차가 택시로 사용되고 있는 것을 보니까 기분이 뭐 묘합니다. 일단 오늘 날씨가 좋아서 비행기 운행이 잘 될 거라 생각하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렸을 때 학습 만화 세계대 백과에서 봤던 나스카 대문양을 직접 보기 위해서 그 나스카 공항에 와 있습니다. 저희가 탈 비행기가 작은 비행기인데요. 아, 지금 약간 그 두렵습니다. 이 뼛속까지 건조한 이 사막 한가운데서 경비행기를 타고 삼십오 분간이나 비행을 한다는 사실이 저로서는 약간 두렵지만 한번 또 시도해 보겠습니다. 페루에 왔으니까 나스카 대문양을 보지 않을 수 없겠죠? 시청자 여러분이 <laughs> 저에게 용기를 주십시오. 탑승 직전입니다. 이게 타게 될 작은 비행기, 아, 보이십니까? 기류에 따라서 비행기가 심하게 흔들릴 수 있다고 하는데 어, 멀미약을 꼭 먹으라고 합니다. 저희는 지금 멀미약을 먹지 않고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멀미약을 먹지 않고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모스! 경비행기 위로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아, 사막에 펼쳐지는 풍경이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어, 궁금하기도 하고요. 아, 같이 보시죠.
공항에 나무 이건 뭐야?
아, 무사히 나스카 대평원 경비행기 비행을 마치고 왔습니다. 에, 아주 그 하늘에서 바라본 나스카 대평원의 에, 문양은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비행기 타는 게 쉽지만은 않네요. 아, 정말 지금도 속이 좀 울렁거리고 있습니다. 울렁거리는 속을 맛있는 음식을 맛보면서 달래보려고 합니다. 좋은 음악과 식당이 아주 훌륭합니다. 아, 어, 누군가 저에게 페루에 가서 나스카 대평원을 추천하냐고 묻는다면 에, 저는 추천하겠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타보십시오. 정말 좋습니다. Good! 내가 잠깐 시선 처리가 불안했어? 여기는 지금 에, 나스카시 아르마스 광장의 공원입니다. 지금 공원에는 에, 많은 시민들이 나와서 한가롭게 공원의 에, 여유를 즐기고 있습니다. 에, 오늘 저희가 나스카 대문양을 보고 왔는데요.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많은 흔적들을 남기려고 하지요. 그 흔적들을 남기려고 하는 동작들이나 모습들이 어떤 욕망의 모습으로 비춰지기도 하고요. 하지만 지구에 나스카 대문양이 남아있는 한 우리가 어떤 흔적을 남기려고 아둥바둥 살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시를 한 편 지어봤습니다. 제목은 페루입니다. 페루. 페페레페페페페페 룰루룰루룰룰루 아스테 누에고.